아, 실제 모든 그 좋은 요법도 기본적으로 왜곡된 생활을 바르는 데서 출발을 하셔야 됩니다. 생활이 바르지 않은 가운데서 아무리 좋은 요법을 한다 하더라도 결국은 역부족이거든요. 그죠? 상하 문제 같은 경우는 딱딱한 자기 체중을 실어서 전날 왜곡된 생활을 통해서 척추가 여러 가지 문제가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상하 문제, 체중을 실어서 조정해 줄 수 있다. 안정된 평면에다 자기가 누임으로 인해서 척추는 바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 쿠션에서 주무신다든가 어떤 소파 같은 데서 파묻혀 가지고 여러 가지 예, 뭐 티비를 시청한다든 하는 것은 결국은 척추를 망가뜨리는 겁니다. 척추가 망가지게 되면 우리 몸은 절대 건강이 될 수가 없지요. 그런데 측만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냐? 좌우 항상 금붕어가 물속에서 헤엄칠 때와 같이 좌우 요진을 통해서 척추를 중심으로 한 신경이라든가 근육 조직을 항시 균등하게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붕어 운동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그 한, 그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발을 붙이고 발끝을 무릎 쪽으로 최대한 당겨줍니다. 손은 깍지를 끼고 최대한으로 목 안으로 집어넣어요. 그리고 상막은 수평 상태에서 좌우로 요지를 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붕어 운동입니다. 그죠? 좌로 우로, 좌로 우로, 좌로 우로, 좌로 우로. 예. 그죠? 일 분 정도. 좌로 우로, 좌로 우로. 우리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척추가 나란히 되죠? 예. 그러면 좌우 요진을 통해서 나란히, 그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어떤 직립을 통해서 여러 문제가 오는 거죠. 우리 인간의 숙명입니다. 숙변과 척추 문제는. 아, 그래서 붕어 운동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이 모관 운동은 너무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혈액순환을 심장이다 생각하면은 우리 건강 문제를 풀어갈 수가 없어요. 실제도 그렇습니다. 피는 심장 자체 힘으로 돌려지지 않습니다. 심장 자체는 힘이 얼마 없습니다. 거의 다 심장이 박동이 된다는 것은 팔다리에 삼분의 이가 있는 그 모세혈관의 어떤 흡인력에 의해서 심장이 박동가 유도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바로 누운 상태에서 심장보다 높이 들고 팔, 다리를 미진동을 해준다라는 것은 너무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바로 누웠죠. 올립니다. 올렸는데 이 발바닥을 이렇게, 이렇게 직, 직각으로, 그죠? 오금도 펴지죠. 오금이 벌써부터 구부러지면 안 됩니다. 손도 올립니다. 손을 굽히면 안 됩니다. 펴야 되죠. 그래야 혈관이, 그죠? 수축이 되죠. 수축이 된 상태에서 밑자리에서부터 아, 끝까지 미진동 해주시면 됩니다. 미진동. 그죠? 예. 이리 되면은 고혈압, 저혈압, 수족 냉증, 족저근막, 그죠? 무릎의 문제, 그런 부분을 결국은 혈이 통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한 아침 저녁으로 일 분 내지 이 분. 이 합장합척 같은 경우는 질병의 원인인 신경계의 어떤 균형, 바란스, 좌우 신경, 또 체액도 산성 알칼리, 예, 그런 부분을 항상 이게 균등하게 한다는 데서 그런 부분이 하나의 질병의 원인인 겁니다. 그게 해결할 수 있는 생활이 전제가 돼야 되는 거죠. 그 전제가 되지 않는 가운데서 어떤 요법인들 결국은 역부족이다라는 거예요. 이런 운동을 하게 되면 실제 여기 콧날에서부터 발까지 이 자세를 취했을 때 일자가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건강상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분들은 이 일자가 안 되죠. 발이 한쪽으로 치우친다든가 여러 가지 이 무릎이 한쪽이 올라간다든가 여러 건강에 문제 있는 분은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네, 이 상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어, 손은 심장 부위에서 들고 당기고 들고 당기고, 그죠? 항상 이 엄지발가락 붙어 있어야죠. 손도 마주한 상태에서 아, 위에서 보면은 한 일직선이 나와야 되죠. 들고 당기면 한 오십 회 정도. 그리고 이 고관절 있죠? 고관절. 이게 똑같아지잖아요. 예, 그래서 한 오십 회 정도.
척추가 불량한 상황에서는 건강은 완전 건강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평상침대, 경침 사용, 붕어운동, 혈액순환 문제, 모관운동, 이런 합장합적, 신경계 매일같이 이런 걸 행함으로 해서 조정해 줘야 됩니다. 그러고서 아, 뭐 여러 가지 식이요법인 시현미식을 한다거나, 그죠? 이런 녹즙, 생야채, 살아있는 걸 먹지 않은 가운데서 우리가 건강을 바란다라는 것은 아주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겁니다. 어, 왼손은 보조로서 같이 이렇게 맞잡아 주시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은, 예, 움푹 들어간 데 있잖아요. 여기 용천. 예, 거기에서 이, 이 발가락 쪽을 미진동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렇게 흔드세요, 흔들어. 예. 예, 하루 일과를 마치시고, 예, 풀어줘야 돼요. 이렇게 진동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 염증을 들고 떨어서 진동을 한다. 심장보다 높이 들고 떨어진다라는 것은 결국은 모든 혈을 움직여 가지고, 그죠? 다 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상하 운동을 합시다. 그러니까 상하 운동은 결국은 이 발목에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 상하로. 예. 그래서 한 일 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